<laughs> 저희 한의원의 소청룡탕입니다. 비염의 가장 기본적인 처방. 책을 한번 좀 찾아볼까요? 잠깐만요. 방약합편. 이거 아마 한의대생들도 많을 거예요. 방약합편. 기본적으로 그 말 그대로 약에 대해서 쭉쭉쭉쭉 잘 나와 있는데, 학생 때부터 갖고 있는지가 어느 순간 십 년, 이십 년이 넘어. 세월 빠르다. 소청룡탕이 왜 없지? 여기 있다. 백구십팔 쪽. 뭐라고 설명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다 이렇게 한자예요, 한자. 한자. 그래서 한자 들어가면 일단 한자를 보는 거에 대해서 일단 충격을 받아요. 허! 교수님이 한자로 막 칠판에 쓰고 있어. <laughs> 진짜 충격이었어요. <laughs> 소청룡탕, 해수, 오한, 발열, 기천, 기침, <coughs> 기침 치료한다. 해표산한한다. 해표, 표면에 있는 감기, 감기나 추위 이런 거를 표면에서 확 날려버린다. 그런 뜻이에요. 차가운 거를 훅 발산시킨다. 되게 어렵죠? 온폐화담, 따뜻하게 해준다. 폐를, 담을 없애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관지 폐가 차가울 때 먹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소청룡탕에는 실제로 매운맛도 나요. 하나 먹어봐야겠다. 왜냐면 저도 오늘 아침에 콧물이 나고 어저께 미세먼지 안 좋았잖아요. 미세먼지 안 좋으니까 바로 티가 나요. 그래서 소청룡탕 아침에 먹고 그 콧물 줄줄 이천장 간질간질 그 비염 증상 없어졌는데 지금 먹어봅시다. 얘는 향이 확실히 세, 세신이 들어가서 약간 특이해. 저도 진짜 한약 잘 먹는 편인데 소청룡탕은 조금 맛이 없어. 그치만 꿀 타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차피 소청룡탕은 약간 차가워서 먹는 거잖아요. 콧물 줄줄 재채기 약간 감기 있을 때 코감기 그러면 꿀 타서 뜨거운 물 부어서 조금 차처럼 마셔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소청룡탕은 뭐 이렇게 짜먹는 거 보험 적용되는 것도 있고 환도 있으니까 뭐 많은 분들이 차라리 감기 걸릴 때 요거 한의원 가셔서 받아서 드세요. 자, 소청룡탕 먹어볼게요. 향이 확실히 매콤하고 시큼하고 오미자 아시죠? 오미자. 오미자도 듬뿍 들어가고 음, 마황 있죠? 다이어트 한약으로 쓰는 마황. 마황도 소청룡탕에 들어가요. 마황은요, 우리 한의대에 보면 상한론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laughs> 책이 있거든요. 처방의 기본. 마황이 제일 처음 나와요. 그만큼 마황은 인간이 약간은 왜 그 감기 바이러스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소위 물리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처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마황이 소청룡탕에 첩당 육 그램이 들어가거든요. 다이어트 한약이 기본적으로 일 단계 정도가 한 십 그램이 들어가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다른 거지 마황 자체가 위험한 건 절대 아니에요. 저는 저희 애기들 있죠. 네 살. 아이도 소청룡탕 먹을까 마황을 먹어요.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라 음, 그냥 마황 자체의 이 해표산한, 아까 그 기관지 따뜻하게 하고 이게 필요하니까. 그리고 한약을 꼭 이렇게 데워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안 데워 먹어도 돼요. 이게 어차피 우리 윗속에 들어가면 따뜻하게 데워져요. <laughs> 우리 몸이 있잖아. 몸을 믿으세요. 이게 마치 따뜻하게 데워 먹어야 하니까 밥그릇, 국그릇 같은 데다가 담아서 그 티비에 나왔어요. 전자레인지나 이런 데 돌려서 막 드시는데, 음, 그냥 이렇게 뜯어서 따뜻 뜨거운 물 부어서 드시거나 머그컵에다 담아서 중탕해서 드셔도 돼요. 어떻게 보면 천연 허브티지. 복합 허브티. 이게 약재가 한 열 가지 들어가거든요. 아, 맛있다. 시다. 새큼하다, 새큼. 근데 그거 아세요? 한약이 시큼한 맛이 나는 거는 굉장히 고급 한약재가 들어가서 그러는 거. 쓴 한약은 싸요. 방약합편이 그렇게 돼요. 상중하. 상중하, 약재 중에 상중하로 나눈 거야. 하고 하는 상대에 들어가는 약재들은 고급, 고급 약재들이 많고, 하에 들어가는 약재들은 쓰고 직접적으로 빼내는 약들. 그러니까 우리가 염증을 치료할 때요, 염증을 직접적으로 소염진 통제, 얘네들이 하급이죠. 한의학엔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근데 상, 상중하에서 상의 개념은 염증이 안 생기도록 도와주는 거. 참 멋있지 않아요, 개념이? 염증을 직접 치료하는 거는 하급이야. 진짜 맞아요. 그 의사에 대해서도 상중하로 나뉘는데, 직접적으로 질병을 치료하는 의사는 질의라고 해서 하급 의사. 제일 고퀄리티 상위 일 퍼센트 의사는 어떤 의사냐면 심의, 마음을 치료하는 의사. <laughs> 어렵죠? <laughs> 근데 저도 한의학을 하고 있긴 하지만 참 동양의 우리 선조들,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그런 게 굉장히, 요즘 현대인들은 너무 바쁘잖아요. 근데 옛날 조상님들은 우리나, 우리보단 덜 바쁘게 사셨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생각하고 사고할 시간이 많으셨을 것 같아. 그래서 막 되게 감탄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 저는 그냥 전문직 되는 게 꿈이었지 막 나는 꼭 한의사가 돼야 돼 이게 아니었거든요. 그냥 의대든 의사든 한의사든 아무거나 되자. 일단 나는 일을 좀 하고 싶다. 내 이름으로 뭔가 꿈을 펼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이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어떻게 한의대에 들어오게 됐는데, 처음에는 아우 좀 너무 지방에 있고 동국대가 경주에 있으니까 싫기도 하고 했는데, 이십 대를 그 덕에 되게 자연주의식의 이십 대를 보냈어요. 그리고 한의학의 이 정서라고 해야 되나? 이 기본적인 이 사고방식이 삶의 균형을 주니까 좀 좋아요. 남들이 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좀 볼 수도 있고, 음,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의 가치를 생각하게 되는 거잖아요. 왜냐면 생각해보면 한의원에서는 뭔가 딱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진단체계라던가 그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많은데, 저를 보고 저런 한의사가 돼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한의대를 들어가세요. 저 때는 한의대 들어가기 되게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옛날보다는 조금 많이 좀 낮아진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는 거의 음, 고대 의대 붙고 온 친구도 있었고, 근데 서울대, 공대 이런 데 붙고 한의대 오-, 많이 왔었어요. 그, 그때 한창 한의대가 진짜 붐이어서. 한의사가 되면 일단은 한약을 많이 <laughs> 먹을 수 있고, 공진단도 먹을 수, 저는 공진단도 많이 먹으니까 좋고, 가족들한테도 좋고, 그리고 일을 하면서도 환자들이 좋아지는 거 보는 게 굉장히 즐거워요. 물론 제 성향이랑도 잘 맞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음, 그 어떤 직업이 아우 고맙습니다 이 얘기를 항상 매일매일 듣고 되게 조-, 보람이 있고, 또 몸을 치료하는 것 자체 치료를 해주면서 나도 치료를 받고, 저도 병원을 좀 다녀보거든요. 물론 시간이 많이 없어서 많이는 못 다니는데 병원을 다녀보면서 내가 환자 입장이 되면서도 아 이런 거 좋구나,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아 빨리 이제 일을 시작해야 되겠어요. 네, 진짜 이제 빠이빠이 할게요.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기.